제일 먼저 작은 원들을 일렬로 그려 넣어 줍니다. 다양한 크기의 원들을 그려 공간을 채운 후에는 원들에 명암을 넣어 깊이감을 줍니다. 명암을 넣을 수 있는 원들은 크기가 좀 큰 원들에게 명암을 주면 보기 좋습니다. 이렇게 티플 패턴을 완성시켜 보았습니다. 아주 쉽죠? 네 번째 익혀볼 패턴은 프랭탕이라는 패턴입니다. 프랭탕은 프랑스어로 봄이란 뜻이에요. 여러 개의 나선형이 연결된 원형 탱글로 아주 예쁘고 섬세합니다. 같이 한번 그려볼까요? 작은 원부터 그려나갈 때 이어서 그리지 말고 이렇게 하이라이트라고 하는 작은 틈을 남깁니다. 두 번째부터는 나선형으로 원을 완성시켜 봅니다. 마지막으로 나선형 모양의 명암을 넣어줍니다.
명함을 넣을 때는 다 칠하는 것이 아니라 한쪽 면만 칠해줍니다. 불행땅 패턴이 완성되었습니다. 불행땅 패턴은 꽃이나 다양한 식물들을 표현할 때 유용한 패턴입니다. 마지막으로 홀리보 다섯 번째 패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홀리보 패턴은 선물 상자를 묶는 리본을 닮았는데요. 그릴 때 마음이 아주 편안해진답니다. 띠를 그릴 때는 꼭 직선이 아니라 곡선으로도 그릴 수 있어요. 물론 두 가지를 섞을 수도 있습니다. 먼저 종이를 가로질러 띠를 하나 그려요. 그리고 새로운 띠는 기존의 띠 뒤로 가려서 보이지 않는 느낌으로 그려줍니다. 세 번째 띠도 두 번째 띠에 가려서 보이지 않는 면들을 표현합니다. 네 번째 띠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띠도 그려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띠도 그려보도록 할게요. 띠를 더 많이 그려서 공간을 채워줍니다. 띠의 배경을 예쁜 모양으로 장식해도 되고 그대로 남겨둬도 되겠습니다. 선생님은 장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식한 부분에 색도 칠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명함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홀리보 패턴까지 완성해 보았습니다. 어때요? 재미있었나요? 그럼 여러분 패턴 옆에 이렇게 날짜를 쓰고 스스로 그려보세요를 한번 더 해보면서 패턴을 익혀봅시다. 그리고 여기에 선생님이 다양한 그림 패턴을 넣어 주었는데요. 요 그림 패턴에 여러분들이 오늘 익힌 패턴, 탱글 패턴을 넣어서 그림을 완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셨는지요?